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하면 척추 쪽에 염증성 변화가 나타나면서 강직화되는 변형, 척추관절의 변형이 특징적인 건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강직성 척추염이 있을 때 무조건 척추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허리 쪽, 척추 쪽, 천장관절 쪽에 증상이 없을 수도 있다. 강직성 척추염 유전자 HLA-B27이 양성이면서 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지만 척추 쪽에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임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강직성 척추염의 대나무형 척추 변화 모형입니다. 이렇게 연결되죠. 척추마디 사이사이가 연결되는 거죠. 이렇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강직성 척추염, 진행된 강직성 척추염의 척추 형태입니다. 정상에서 점점 이쪽으로 진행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 강직성 척추염 양성, 유전자 양성이고 여러가지 검사항목상 염증 수치가 상승되어 있고 강직성 척추염으로 확진이 되었는데 척추 쪽의 증상은 없고 손가락이나 발목, 발가락 같은 척추 이외의 관절에 염증이 나타나고 부어있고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척추는 아무 증상 없고 손가락, 발목, 발가락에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무릎이나 팔꿈치 관절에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이 있는데 손가락 마디에만 염증이 있고 부어있거나 발등만 부어있거나 무릎만 부어있거나 팔꿈치가 염증이나 부종으로 통증이 나타난 경우, 그래서 척추 증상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척추 쪽에 나타나지 않는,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척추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임상적으로 보았을 때 척추가 아닌 부위에도 염증이 나타날 수가 있다. 척추를 제외한 부위에서만 염증이 있어도 강직성 척추염일 수 있다. 이상 강직성 척추염의 특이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